드디어 기다리던 기능이 나왔네요.
어, 그쵸.
안드로이드만 그 전까지는 저희가 보여드렸었는데, 아이폰.
아이폰. 나는 아예 아이폰 안 쓴 지가 좀 돼가지고.
네.
<laughs>
저도 좀 됐어요. 네오 6 진짜 이쁘던데 어쨌든.
이거는 5S.
아, 6로 가져올 걸 그랬네요.
이거 골드죠?
네.
지금 골드에 저희들이 원했었던 대로 많은 분들이 질문을 던져주셨던 기능, 네오는 왜 아이폰에서 안 돼요? 라고 올라왔었는데 드디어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들어왔군요.
그렇죠. 아,
지금 다운받아서 바로 실행하신 분이죠, 이게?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새로운 기능들이 뭐가 있는지 조금 궁금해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한번 필기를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요걸 해볼까요? 아, 뭐 못 쓰는 글씨지만 제 일기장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예. 예.
<laughs> 일기를 한번 들어보는 느낌이.
뭐 테스트는 뭐 기본적으로 그 사진 찍은 것 같아.
네.
그러네요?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네.
사진 찍은 것 같죠?
사진 찍은 것 같아.
예.
나 지금 보고 뭔가 느낌이 기존 펜의 UI랑 느낌이 다른 게
다시 한번 더 해보죠.
네, 써보시죠.
테스트 하셨고.
지금 확실히 소프트웨어적으로 좋아졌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피가 돼버렸어.
글씨 잘 못 쓰시는 것 같은데요?
네, 남자 글씨가 다 똑같죠.
<laughs> 아, 재밌게 쓰시느라고 그러는구나.
네. 네.
네, 이렇게 되고.
써졌네.
네.
진짜 손으로 쓴 것 같아.
네.
기존이랑 확 달라졌네요.
그 사진으로 그냥 찍어서 딱 간 것 같지 않아요?
예.
느낌이?
그러니까 그 전에 쓰셨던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약간 불만을 갖고 있었던 게, 펜으로 쓰게 되면은 그래도 약간 흔들린다라든지 조금 제 필적이랑 안 맞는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단 쓰고 나니까 보였죠? 한번 굵게 간 다음에 다시 한번 줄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압 인식을 한번 더 해주는
야.
네, 맞습니다.
거죠.
필압을 계산해서 이제, 예, 계산해서
계산을 해요?
그렇죠.
이제
필요하면 계산해야 돼요. <laughs> 수학이야, <laughs> 과학은.
그렇긴 한데 그전과 따라붙을 때는 그냥
꺼내는 거고요.
예.
실시간으로 따라붙었었잖아요.
아, 그때도 얇았다 두꺼 한번 그러지 않아요?
약간 이런 것 같았어요.
예, 옛날에도 약간 회색빛 나다가 딱 찔렸던 것 같은데.
예.
야, 이거 재밌네요.
예, 내 열심히 봤기 때문에
예.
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한글이나 영어를 이렇게 뭐 디지털 히어로를 한번 써보시면요. 다음 페이지에.
영어로 방금 쓰긴 했는데 이거 이제 펜을 잘 못 써서
예.
한글로?
잠깐만요. 둘 다 써보지 뭐.
너무 이렇게 막, 예.
정자로 쓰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예.
쓰셨고 한글로도
네. 너무,
그 일기에 나오는 그 글씨군요.
예, 너무 이렇게 쓰셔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얘가 이제 문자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오.
오. 오. 개글씨 인식했어. 인식률 좋아.
네.
박수.
이 글씨를
인식했어. 인식했어. <laughs>
인식했어.
인식을 하네요.
아, 야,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해. 아, 인정할 수 있어. <laughs> 내가.
좋아요. 이거 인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내는 기능인가 이거?
예. 예, 우선은 인식하고 나면,
네. 네.
아, 여기에 이제 얘를 이렇게 해서 카피를 할 수 있는 거죠?
얘를, 예, 카피할 수도 있고요.
네.
아, 이렇게
예, 아니면 이제,
복사.
복사기에서 카피할 수 있고.
예, 뭐, 복사해서 이제 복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검색해서
되는구나. 태그를 달 수 있나?
아, 사전.
사전, 영어 사전으로 검색할 수도 있고요.
아, 이건 내부에 원래 iOS 있는 기능
예,
예.
갖고 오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걸 이제 디지털 이런 거를 태그에다가 자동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본인이 메모했던 거 계속 태그시켜 놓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버노트처럼 태그해서 관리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필기했던 내용들을
검색, 그럼 이제 디지털화 됐으니까 검색이 되겠네.
예, 디지털화 되니까 예, 검색을 하시면은 뭐, 예, D만 해도 될 겁니다.
이게 디지털이요?
네, 그렇게 하면 아까 쓰셨던 페이지를 바로 찾아서 이런,
바로 찾아야 되는데.
야, 텍스트를 찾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필적을 그냥 찾아주네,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렇게 찾아주고요.
이게 획기적인데?
어, 괜찮은데요?
네. 그리고 아까 태그를 입력해 놓으셨죠?
아, 태그, 태그. 예.
그러면 이제 태그, 디지털 태그 보면 디지털 아까 쓰셨던 내용이 나오고,
이건 무지하게 막강해졌다, 이거.
네, 그리고 날짜별로 이제 검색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좀 전에 예, 네, 네, 맞습니다.
아, 노트 작성, 뭐, 노트 작성이라고 딱 들어가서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필기했던 내용들,
예.
어,
시간하고 이런 걸 일정 관리할 수 있고, 그리고
배경이 이쁘다.
자, 한번 가까이 볼까요, 한번?
오늘 날씨가 흐려서 흐린 배경이 나온 거고요.
네. 아, 그 자동으로 나와요?
3일로 가면
이게 이제 맑은 날에서 하면 맑은 날에 맞는 글씨가 나오는 거고,
예, 예, 맞습니다. 누르면은 해당되는 페이지들이 가고요.
음,
지금 아마 저녁 때라서 그런 거고, 보시면은 이제
이게 시간하고 날씨 같은 거에 대응해서 바뀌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날은 제가 더 설명을 드리면, 이날은 제가 테헤란로에서 이 노트를 작성했고요.
예.
네, 시원하셨군요.
그리고 네, 그리고 네,
뭐 대부분 시간이시겠지 뭐.
이날은 제가 동대문구에서 노트를 좀 많이 작성했네요.
네.
예, 이런 노트들을 제가 동대문구에서 회의를 했던 내용들.
예.
제목은 혹시 못 정하나요?
제목은 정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필요하시면 아마 태그에다가 저장을 하든지 아니면, 예, 아니면 필기 검색이 가능하니까 거기에서 이제 할 수도 있고요.
네네. 네, 아까 딱 나오다 보니까 타임라인의 제목으로 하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네, 그럼 노트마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예.
야,
그리고 노트 필기하면서 보이스 메모를 레코딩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레코딩을 하면은 해당되는 그 필기하고 레코딩된 내용하고 같이 싱크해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싱크돼요?
그 어플에서 된다는 거죠. 어플이 계속 켜져 있어야 되고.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폰을 켜놓은 상태에서 이제 동기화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음.
필기를 하는데 말을 이렇게 하면은
네,
네.
그 LiveScribe 그 와이파이 쪽에 들어있던
음.
네, 맞습니다.
기능 똑같은 거예요. LiveScribe 원래 있는 기능이니까.
네. 그래서 모든 필기는 이제 내가 리플레이 할 수가 있고요.
뭐 지금은 또, 리플레이.
아, 모든 필기를요?
네.
그렇죠. 썼던 게 순서가 있으니까 그게
야, 이거는 저 같은 경우에 판서용으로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했을, 네, 예, 맞습니다.
강의용으로.
했을 당시에 녹음을 같이 하면 녹음이 같이 리플레이가 됩니다.
플레이가 돼 있고.
<laughs>
그리고 공유 기능이 있어서 공유 기능 안드로이드 iOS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네, PDF나 SVG나 텍스트 파일이나 이렇게 해서 이제 내보내기 가능하고요.
기본 세팅 자체가 다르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메시지로 이 내용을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예.
음,
되어 있습니다.
훌륭한데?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어디에다가 노트 필기를 했는지 못 찾을 경우가 있잖아요.
예.
그럴 경우에 이제 필기 내용 검색하면 내가 만약에 회의, 네, 네, 회의 이렇게 검색하면 내가 회의했던 내용, 회의라고 썼던 모든 노트가 다 나오고요.
아이고, 잠깐만요. 거꾸로 보시면 힘드시죠? 예. 노트가 다 나와요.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따로 인식을 텍스트 인식을 따로 안 해도 그렇게 찾아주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텍스트가 만약에 없으면은, 없거나 하면 얘가 만약에 뭐 QQQ 제가 이렇게 하면 이런 글씨는 제가 쓴 적이 없을 거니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 혹시라도 내가 찾는 단어가 없으면 텍스트를 혹시라도 다시 한번 스캐닝해서
아, 뭐 없죠. 아, 스캐닝.
음,
보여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어,
예.
재밌네요.
지난번에 이제 그 자료로 이거를 설명을 들었었잖아요.
네,
뭐 iOS 이렇게 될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다 들어온 것 같아.
그렇죠.
예.
다 됐네요.
그렇게 되고, 이건 시간이 많이 드니까 취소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에버노트 싱크가 됩니다.
네, 획기적이네. 이런 게. 나도 그거 되게 궁금했어. 맨 밑에.
예.
Sync with Evernote 안에 들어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에버노트 연동을 꺼놨군요. <laughs> 네, 에버노트 연동을 하면 이렇게 펜이 뜨고 에버노트 인증을 하라고.
아, 이거 한번 해줘야 할 거고요.
네, 네. 이상하게 지금 네, 안 되는데요.
네, 이걸로.
네, 그래서 이제
그 아까 말씀하셨던 프랭클린 플래너 알람도 들어가 있는 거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가 했던 내용들이 이제 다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앱에는 이제 설정해 보시면은 펜의 배터리 얼만큼 남았는지, 펌웨어 버전은 얼마인지, 펌웨어를 실시간으로 펜하고 확인해서 최신 버전이 들어가 있는지, 얘는 지금
잔량하고 다 나오네요. 음,
음,
top 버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펜에 혹시 사운드 나오는 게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음,
그렇게 사운드를 끄면 사운드가 더 이상 안 나오게 되고,
음.
펜에 있는 게 꺼진다는 얘기죠, 쟤를 끄면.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 설명해 드렸던 펜을 쓰기 시작했을 때 자동으로 전원 켜지고 꺼지는 경우가 싫으면 오프하면 되고, 예, 맞습니다.
예. 내가 일부러 껐다 켰다 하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되고, 필압 민감도는 이 아주 세밀하게 가장 민감하게 할 수도 있고 약하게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필압 민감도는, 음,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뭐 배터리 소모 같은 데 영향이 있나요?
예.
혹시?
필압 민감도에는 배터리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아, 관련이 없다. 그러면은 일부러 낮춰놓을 필요가 있나?
그건 없겠네요. 예.
네, 근데 왜냐면 이제 사람마다 아주 필기를 꾹꾹 눌러서 쓰시는 분이 계시고요.
아,
예, 그렇지 않은 분, 아주 날려 쓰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음,
예.
아주 날려 쓰시는 분 같은 경우는 민감하게 좀 해놓는 게 좋고, 그래서 펜은 언제라도 disconnect한 상태에서, 앱하고 disconnect한 상태에서 필기를 하면 해당되는 필기는 펜에서 A4지 기준으로 1000에서 2000 정도를 저장하고 있다가 펜이 연결됐을
네.
음.
때 다시 데이터를 보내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기본적인 기능은 iOS, 아니, 안드로이드 버전 새로 나오는 거랑 같은 건가요, 그럼?
예, 맞습니다. 갖고 제가 이제 많이 사용을 해보니까 그런 제품을 공유, 필기를 공유하고 하는 거는 안드로이드가 그런 기능들을 기본적으로 많이 제공을 해서 예, 더 파워풀하고요.
그렇죠. 원래 많죠.
그렇다고 뭐 iOS가 기능이 없는 건 아니고, 네.
그런데 이게 잠금 표시가 있는 노트가 있어요.
네.
얘는 뭔가요?
얘는 이제 제가 노트를 여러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다 쓴 노트입니다.
네네.
다 쓴 노트는 이제 자동으로 잠궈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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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본인이 풀어서 쓰게.
이걸
비밀번호 걸려있는 건 아니고요.
많이 계속 누르면 얘가 이제 풀어지고 이 노트에다 이제 저장을 하게 돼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전작에 비해서 이제 더 편리한 기능은 노트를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노트를 만들어요?
그래서
새 노트 이렇게 찍어서 만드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바로 만든다고요?
디지털 노트를 만들어서 내가 회의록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을 별도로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네.
제가 만약에 이런 걸 만들고 이런 걸 만들고요.
잠깐만요.
네.
어쨌든 네, 제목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노트에 대한 제목을 만들어서 회의록 이렇게 해서
회의록 해가지고 완료하면,
네, 노트를 만들고, 그리고 좀 전에 우리 같이 얘기했던 걸 이렇게 내려서 이 페이지하고 이 페이지를 회의록으로 카피해서 관리를 하겠다.
오,
재조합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예, 그러면 네, 그 다음부터는 이 회의록 페이지, 회의록에서 회의록 내가 저장했던 것만 따로 볼 수도 있고, 얘는 이제 디지털 노트를 생성한 거고요.
오, 직관적이다 이거. 그렇죠.
기존 노트들은 기존 노트에서도 볼 수가 있고.
별도.
그러면 만약에 기존에 있는 이 페이지에서 제가 뭔가를 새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그 데이터는 양쪽으로 들어가요?
네.
아니면 한쪽에만 들어갑니까?
우선 한번 해보시죠. 어떻게 되는지.
예.
여기다 써보세요.
그러면
기존에 원래 썼던 노트에다가 지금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새로운 내용을 쓰게 되면,
네.
이러면 이제 기존 노트 이렇게 기록이 됐겠죠?
예.
네, 기록이 됐죠. 이건 기존 노트 있던 거고, 방금 전에 회의록 노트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밑에 저게 동기화하고 있다라는 표시인 거고요.
예.
네.
아니,
회의록에는 예전 기준으로 복사한 거라서, 예, 예.
복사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버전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복제품이 아니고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은 거니 다른 거란 얘기죠.
그렇죠. 네. 네, 원본에서 가져온 거니까 그 기존에 우리가 한번 갖고 왔던 게 계속 업데이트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다시 이 노트를 또 저장할 수가 있겠죠.
네, 다시 또 보내서,
그러면 두 개가 되겠네요, 그게.
네.
기존 거하고 이전 필기하고 이제 새 필기하고.
네.
예.
그거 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든 노트라고 하죠.
예.
한마디로 한 노트 안에다가 약속도 넣고 일기도 넣고 자기 아이디어도 넣고 그런 것들인데, 아이디어가 세 번째 페이지 있고 네 번째 페이지에 있으면 그것만 모아가지고 아이디어 노트.
이렇게 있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업데이트된 페이지하고 업데이트 되기 전 페이지가 이제 같이 돼 있고, 네.
근데 이것도 의미 있을 거예요. 이게 왜냐면 계속 바뀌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하면서 전과전도 생각나야 되고 이 필기를 이렇게 막 블럭을 앉아서 하면 한 페이지 안에 뭐가 이게 언제 쓴 거고 그 다음에
예, 맞습니다. 예.
네.
언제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재밌네요. 지금 원래 색이 바뀌는 기능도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네, 써보시죠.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를 제가 썼고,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쓰실 때 컬러를 제가 바꾸면, 네, 네.
예.
멈추시면 여기서 이제 색상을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오. 야, 좀 더 편해졌네요.
만약에 이걸 만약에 빨간색에 빨간 제가
중간 뭐 잠깐만 중간 두께.
예
예.
바뀌었나요?
모르겠어요.
예, 빨간색으로 하면 얘가 빨간색으로 바뀌죠?
아, 펜에 그 LED가 바뀌었다.
예, 얘를 보라색으로 하면 보라색으로 바뀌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노란색으로 하면 노란색으로 바뀌죠.
노란색도 돼요? 아, 노란색으로.
그래서 내가 노란색으로 쓰고 있다는 거를 알려주겠죠.
야, 이제 저색으로 쓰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네요.
LED 비싼 걸 텐데 저거.
야, 괜찮네.
저렇게 색깔 변하는 LED
예.
역시 직업이 직업이니까.
비싸. <laughs>
이렇게 이제 <laughs> 색상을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색상을
<laughs>
예, 뭐 여기는 검정색이지만 여기는 변해서 들어가겠죠, 당연히.
바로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그림 그리시는 분들 되게 좋겠네요.
네, 네,
색 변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네.
야,
그래서 이제 이 간단한 스케치를 하시고 나서 그 보내기를 이제 벡터 파일로 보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벡터 파일로요?
그러면은 네, 네.
한번 보여주시면은.
그래서 이제 얘를
공유를 눌러서 SVG로 해가지고
공을 눌러서 SVG로 해서 SVG는 이메일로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으로 일러스트레이터용 SVG 파일로 내보내기를 하면 그걸 이제 PC에서 불러와서 거기서 채색 작업을
네.
따가지고 쓸 수 있다는 얘기네요.
할 수 있습니다. 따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제 얘네 각각을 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다 하나하나 딸 수 있죠.
예를 들어 이제 우리 전자서명 같은 경우에
예, 맞습니다.
예.
전자서명을 하든지 그림을 그리든지 로고를 그림 그렸었을 때 다시 PC에서 작업할 수 있는 그게 들어가 있군요.
네, 예,
멋진데.
아, 재밌는 게 많아졌네요.
예. 그래서 이게 가장 그 편리한 기능은 저는 이제 많이 써보니까 가장 편리한 기능은 직장인들이 이제 회의하고 할 때 내가 이제 회의록을 중요한 내가 나중에 찾기 위해서 중요한 회의든 중요하지 않던 회의든 다 나중에 타이핑을 쳤거든요.
예.
그쵸.
미팅을 뭐 잠깐 티타임을 하면서 했던 이야기들도 다 나중에 텍스트로 번거롭게 또 남기고 해야 됐었는데 저희 제품을 사용하면은 중요한 회의든 중요하지 않은 회의든 필기를 해놓으면 언제든지 찾을 수 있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필기에 대한 것들을 관리하고 운영하고 그리고 공유하고 하는 시간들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1시간 회의를 하고 나서 그걸 다시 정리하는데 한 20분을 다시 쏟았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1시간 회의하면 회의한 걸로 끝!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내용들은 언제든지 휴대폰이나 태블릿이나 에버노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거고.
디지털화 되는 게 되게 저는 좋은 게
네.
네.
필기를 막 한 다음에 이걸 회의록으로 옮겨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까 내 필기를 인식할 정도면 쓸 수 있겠어.
네.
그쵸.
<laughs>
굉장히 편안하죠. 그 정도면은.
네.
근데 아까 그 말씀하신 기능이면 얘 문장 전체를 옮길 수도 있는 거죠.
아, 문장 전체를요?
한마디로 단어가 아니라.
어차피 복사기 붙여놓기니까
예. 이게 아마 근데 지금 중간에 기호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얘는 아마 중간에 깨지는
네. 네네.
깨지는 게 나타나겠지.
것들이 네, 있을 건데요.
그래도 붙여지기만 한다라면은.
네.
아, 일부만 돼도.
네. 이렇게 중간에 이제 기호 같은 거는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아, 네네. 중간에 바꾸긴 해야 되지만 이 상태를 전체를 갖다 드래그한 다음에
예. 이 전체에서 뭐, 예,
그렇죠.
보내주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iOS는 이렇게 드래그해서 보내줘야 되고, 안드로이드는 아예 그냥 자체 내에서 이걸 텍스트화해서 한꺼번에 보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오, 멋지네요.
왜냐면 그 보내기, 공유하는 기능이 안드로이드하고 iOS가 제공하는 기능이 달라서요.
네. 네.
예. 요게 이제 이렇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로 보낼 거냐, SVG 파일로 보낼 거냐, PDF로 보낼 거냐, PNG 파일로 보낼 거냐가 나와서 그걸 선택하면 해당되는 거를 카톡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다 공유하게 돼 있습니다.
아, 옵션이 들어가는군요.
이거 펜 사시면 무조건 이 방송 봐야 되겠네.
그러게요. 좀 더 자세하게 저희들도 다시 한번 찍어야 될 것
<laughs>
네.
같고요.
예.
에버노트 같은 경우에 혹시 미리 연동해 놓으신 게 있으시면은 잠깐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